안녕하세요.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30대 워킹맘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워킹맘이었던 건 아니고 아이가 3살쯤 되던 무렵에 다시 직장을 다니면서 워킹맘이 되었네요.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남편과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아이를 가졌는데 그때 경단녀가 되었다가 다시 일을 시작한 거예요. 남편을 만났을 당시 저는 직원 수 10명 남짓의 작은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남편 역시 저와 마찬가지로 직장인이었고요. 저 200 남편 250 정도로 급여도 변변치 않았고 그렇다고 시댁이나 친정이나 딱히 여유 있는 집안도 아니었어요. 그래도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 하나만 보고 결혼까지 결심했지요. 연애 때부터 결혼을 결심하기까지 별다른 다툼도 없었고 크게 서로 안 맞는다고 느꼈던 적도 없어서 그런가 모든 과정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흘러갔다고 할까요. 그래서 더욱이 이렇게 제가 남편과 헤어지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네요. 결혼식을 올리던 해 저는 30이었고 남편은 35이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는 당신들이 집을 해주셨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지만 까놓고 말해서 1억 5천짜리 집에 5천 해주시고 1억은 대출이었어요. 저희가 갚아야 하는 대출이었지요. 하지만 저희 친정은 단돈 1,000만 원도 해주기 어려운 상황이었으니 제가 이러쿵저러쿵 말할 입장은 아니었어요. 그저 속으로 빨리 대출부터 갚고 아이를 낳아야겠다 싶었지요. 그런데 이런 상황과는 별개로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이 자기는 하루빨리 아빠가 되고 싶답니다. 아이랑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안 좋을 것 같다면서요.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한 살이라도 젊고 힘이 있을 때 저희가 애를 낳아야 당신이 봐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혼한 지 3개월 만에 남편과 시부모님의 바람대로 아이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막상 애를 낳고 나니까 어머님이 손바닥 뒤집듯 당신이 하셨던 말을 모르쇠로 일관하시대요. 당장 2달 후에 회사에 복귀를 해야 하는데 하신다는 말씀이 니들이 좋아서 난 자식을 왜 나한테 맡기려고 그러냐면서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만 안 봐주신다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어거지로 맡긴들 그건 그거대로 걱정이었고 결국 어쩔 수 없이 회사 대표에게 육아휴직을 더 써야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회사 대표의 반응은 냉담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의 육아휴직은 최장 1년이었고 저는 3개월만 신청해놓은 상황이었기에 원칙대로라면 9개월을 더 쓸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대표는 이미 3개월이나 쓰는 직원도 제가 처음이라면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곤란하다 그러대요. 그러더니 저더러 9개월 뒤에는 무슨 뾰족한 수가 있냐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없어도 일단은 있다고 했어야 하는데 그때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심했기에 그렇게 임기응변으로 상황을 넘기는 건 상상도 못하고 바보같이 없다고 사실대로 말했어요.
그랬더니 대표가 저더러 미안하지만 기존에 신청한 육아휴직이 끝나는 대로 회사에서 나가달라대요. 대신 이제껏 같이 일한 정도 있고 하니 실업급여는 받게 해줄 거고 퇴직금도 서운하지 않게 챙겨준다고요. 솔직히 그 당시에 대표가 뭐라건 간에 제가 우기고 버텼다면 대표도 어쩌지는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회사에 남게 된들 대표 눈밖에 난 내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기분이지 않을까, 회사를 다니는 내내 승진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자꾸 드니까 버티고 있는 게 무슨 의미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관두기로 했네요. 그런데 막상 제가 이런저런 이유로 회사를 관뒀다 하니까 어머님께선 어이없는 반응을 보이셨어요. 터놓고 말해서 그 모든 일의 시작은 어머님이 약속을 깨셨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 저는 당연히 어머님이 저한테 조금은 미안해하실 줄 알았네요. 근데 어머님께서는 미안해하기는커녕 오히려 저더러 당신 아들이 외벌이해오는 돈으로 먹고 살 심산이냐며 저더러 속도 편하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대출은 뭘로 갚고 애는 무슨 돈으로 키울 거냐면서 뻔뻔한 어머님을 보고 있자니 어찌나 실망스럽던지 오죽하면 앞으로는 어머님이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다니까요. 이후로 저는 집에서 육아와 살림에 시간을 쏟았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외벌이 가장으로서 애를 쓰며 살았고요. 하지만 밖에서 고생한 남편에게는 미안한 말이지만 그렇게 남편이 벌어다주는 250으로 세 식구 살림 꾸려가며 대출도 갚고 애까지 키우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받은 퇴직금과 실업급여에도 조금씩 손을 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두 돌이 되던 해에 결국엔 그마저 돈도 다 쓰고 정말 수중에는 돈 한 푼 남아있지 않게 되었지요. 게다가 안 좋은 일은 한 번에 몰려서 온다더니 당장 다음 달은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한 가운데 남편이 상의도 없이 회사를 관뒀더군요. 친구와 사업을 하기로 했다면서요. 사실 남편이 회사 일을 힘겨워하는 건 어렴풋이 눈치를 채고 있었기에 그런 남편의 선택이 원망스러웠지만 뭐라고 하기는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제일 속상한 건 본인이겠지 싶어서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남편은 영업직이었는데 늘 실적이 좋지 않아서 상사는 물론이고 동료들한테도 굽신거리기 일쑤였어요. 본인이야 저한테 티를 안 냈다고 생각했겠지만 어쩌다 통화하는 모습이라던가 저도 사회생활을 안 해본 게 아니니 솔직히 딱 보면 어느 정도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 회사를 몇 년이나 다닐 수 있을까? 문득문득 그런 걱정이 되기도 했었지요. 그런데 그 시간이 이토록 빨리 찾아올 줄은 몰랐거든요.
남편은 친구와 함께 지방에서 일을 시작해보기로 했다며 주말 부부를 선언했습니다. 회사를 관둔 것도 어이가 없는데 뜬금없이 주말 부부라니 기도 안 차대요. 무엇보다 남편이 말하기를 당분간은 한 달에 한두 번밖에 못 올라올 것 같다는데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저는 남편이 올라올 날짜만 기다리면서 그때까지 그저 집에서 살림하고 오롯이 딸하고만 씨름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무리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식이라지만 한 달 내내 마땅히 말할 상대도 없이 어떻게 그렇게 사나 싶어서 눈앞이 깜깜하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러면 차라리 친정어머니라도 오시게 하겠다 했어요. 친정어머니가 오셔서 애를 봐주시고 그 사이에 내가 아르바이트라도 하겠다고요. 그러자 남편도 흔쾌히 그러라 하대요. 어쨌든 그렇게라도 해서 맞벌이를 하면 좋지 그러면서요. 남편과 저 부부 두 사람이 상의를 해서 정한 일이었으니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곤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여담이지만 친정아버지는 몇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나셨고 친정어머니는 이후로 계속해서 혼자 지내고 계셨어요. 그리고 제가 어머님이 애를 안 봐준다고 하셨을 때 친정을 떠올리지 않은 건 시댁은 차로 40분 거리인 반면 친정은 차로 2시간 거리였거든요. 게다가 신혼집은 10평대 아파트로 방은 2개밖에 없었는데 그나마 한 방은 옷방이어서 친정어머니가 상주에 계시면서 육아를 도와주실 상황도 못 되었고요. 하지만 이제 남편이 집을 비운다 하니 친정어머니랑 저랑 같이 자면 그만이고 뭐 아무튼 상황이 그때랑은 달라서 가능했던 거예요. 그런데 친정어머니가 올라오시기도 전에 어머님이 친정어머니를 불러들이기로 했냐면서 악을 쓰시며 연락을 해오셨어요. 솔직히 어머님이 어떻게 알게 되신 건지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남편 말로는 죽어도 자기는 말을 안 했다는데 그럼 저나 저희 어머니가 했다는 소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야 당연히 먼저 그런 말씀을 하실 이유도 없고 저라고 뭐 한다고 쓸데없이 그런 소리를 했겠어요? 그러니 저는 남편이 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어찌됐건 어머님이 알게 되신 마당에 그런 걸 따서 뭐하나 싶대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친정어머니가 딸집에 잠시 와 있겠다는 게 아주 이상한 일도 아니잖아요. 비밀로 해야 할 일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그날은 주말이었기에 남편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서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더군요. 솔직히 전혀 반갑지 않았어요. 이미 며칠 전에 전화로 저에게 왜 친정어머니를 모셔다 놓으려고 하냐고 도대체 누구 머리통에서 나온 생각이냐며 악다구니를 쓰셨던 상황이라 마음에 앙금이 남아있었거든요. 그런데 급기야 연락도 없이 찾아오셨으니 기분이 더 나빠지대요. 그런데 그런 제 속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어머님이 다짜고짜 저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너 이 집은 누가 사준 집인지 알긴 하냐입니다. 솔직히 집 가지고 생색내시는 것도 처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어머님이 사주셨어요 라고 대답하는 게 정답인 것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그날만큼은 저도 시간이 갈수록 비위가 상한다고 해야 할지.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머님이 사주신 건 아니잖아요. 계약금을 내주신 거지. 하고 받아쳐버렸어요. 솔직히 대출 1억이 누구한테는 작겠지만 저희한테는 정말 큰 돈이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때문에 결국 직장도 관두게 된 마당에 대출까지 갚으려니까 막말로 대출금 빠져나가는 날이면 정말 너무 아깝고 속상하고 하다못해 아파트 값이라도 좀 올랐으면 모릅니다. 아파트가 돈 1,000만 원은 커녕 몇백도 오르지를 않는데 대출이자는 계속 오르지. 그런데 집 가지고 생색을 내려드시니 좋은 마음으로 상대해드리기가 어려웠네요. 아무튼 제가 대들듯 대꾸를 해서 그런가 어머님이 눈을 동그랗게 뜨시대요. 그러더니 이내 저더러 그게 지금 무슨 뜻이냐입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아니었으면 너가 이런 아파트에서 어떻게 살기나 했겠냐고 하는데 결혼할 때부터 시댁보다 저희 친정이 못 살기는 했어요. 그래서 어머님은 걸핏하면 당신이 막말로 저한테 생활비에 보태라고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주신 적도 없으면서 돈 좀 있는 사람 마냥 유세를 떠시기 일쑤였거든요. 근데 그게 저도 사람인지라 제 마음이 괜찮을 때는 그저 나이든 시어머니의 귀여운 허세 정도로 생각하고 아무렇지 않게 듣고 흘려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날도 당연히 있지요. 그날이 딱 그랬어요. 저는 어머님더러 이 15평도 안 되는 아파트, 저도 남편하고 결혼 안 하고 혼자 계속 직장 다니고 살았으면 이 정도는 당연히 살지 않았겠냐고 또 받아쳐버렸네요. 그리고 이때부터였어요. 어머님이 당신이 하는 말마다 제가 반박을 해대니까 화가 많이 나셨던 모양입니다. 저더러 하시는 말씀이 네 남편은 개같이 돈 번다고 지방에 간다고 그러는데 너는 좋다고 니네 엄마 데려다 놓고 먹이고 입히고 그럴 꿈을 꿨냐면서 저 하나로는 부족해 저희 어머니까지 당신 아들 등골에 빨대 꽂게 할 셈이냐고 악다구니를 쓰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주말 부부하는 동안 니네 엄마 불러들일 생각 말고 저더러 이 집에서 나가래요. 당신 아들도 없는 집인데 차라리 남한테 월세를 놓으면 월세를 놓지 저랑 친정어머니랑 시시덕거리고 당신 아들 등골 빼먹는 꼴은 못 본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저랑 딸, 어머님 손녀는 어디 가서 지내라는 거냐고 물었어요. 저야 막말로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남이라지만 저희 딸은 엄연히 어머님 손녀잖아요. 그런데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런 건 저더러 알아서 하래요. 당신은 관심 없다고요. 제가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남편을 쳐다보곤 무슨 말이라도 해보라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겨우 한다는 소리가 제 말도 일리가 있지만 어머님 말씀도 일리가 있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설명을 한답시고 떠드는 소리가 어머님이 그 목돈을 들여 집을 해주신 건 냉정히 말하면 당신 아들 그러니까 남편 잘 살라고 해주신 거라면서 그러면서 이번만큼은 어머님 말씀대로 지금 이 집은 월세를 놓고 저는 친정에 가서 애를 키우라대요. 어이는 없었지만 그래도 거기까지는 제가 이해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알겠다고 대신 생활비는 원래대로 보내줘야 한다 했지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다시 어머님이 이번에도 또 끼어들어서는 당신 아들이 무슨 돈 나오는 기계도 아니고 정작 당신 아들은 저희 친정에서 먹고 자는 것도 아닌데 왜 생활비를 보태야 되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애는 그럼 무슨 돈으로 키우냐고 그랬어요. 그리고 저는 저대로 엄연히 어머님 아들 부인인데 생활비를 받아서 생활할 권리가 있다고 소리를 질렀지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제 밥값은 제가 해야 된답니다. 밥값도 못하는 여자는 기생충이나 다름이 없다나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은 그럼 왜 일 안 하시냐고 물었어요. 이제껏 평생 전업주부로 사셨다고 들었는데 그럼 평생 아버님 등골에 빨대 꽂고 사신 거냐고 기생충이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순간 얼굴이 벌게지더니 당신은 아들을 낳았지만 저는 못 낳지 않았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갑자기 잃어버렸던 퍼즐 조각을 찾은 듯 모든 게 이해가 되대요. 왜 대뜸 애를 안 봐주겠다 하신 건지, 어째서 저희 딸 내복 한 벌 안 사다 주신 건지, 그리고는 왜 그렇게 신우가 어머님만 보면 그렇게 아들, 딸 차별해서 키워놓고 이제 와서 뭘 바라냐며 울고불고 했는지도요. 하지만 어머님이 아무리 헛소리를 해대고 그래도 남편만 오롯이 제 편이었으면 사실 뭐가 문제였겠어요. 그런데 남편은 어머님이 그런 억지를 쓰시는 동안 단 한 번도 어머님을 말리려 들지 않았고 하다못해 말이라도 그만하란 소리도 안 하더라고요. 거기서 제가 실망을 크게 했지요. 그래서 남편에게 단도직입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 물었더니 자기는 어머님 말씀도 일리가 있는 것 같다며 나름 결론이랍시고 지껄이기를 주말 부부인 동안에는 각자 생활비를 벌어 쓰재요. 그게 공평한 것 같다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럴 것 같으면 내가 미쳤다고 이 혼인관계를 유지하냐 했습니다. 그리고는 차라리 이혼하자고 했어요. 막말로 이 주말 부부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뭐 한다고 독수공방을 하면서 생활비까지 내 손으로 벌어가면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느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그렇다고 무슨 이혼을 하냐면서 펄쩍 뛰대요. 하지만 제가 정내미가 떨어져서 못 살겠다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은 아내인 제가 먼저 이혼 소리를 꺼냈다는 걸 꼬투리 잡아 남편에게 이혼을 부추기신 듯해요. 저는 혼수로 해왔던 3천만 원과 그간 남편이 생활비를 적게 벌어와 들어갔던 제 퇴직금과 실업급여 일부를 남편에게 돌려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늘 고맙고 미안했다며 돌려주겠다 하대요. 그렇게 5천만 원 남짓 돌려받았고 양육권도 제가 가졌어요. 어머님이 손녀한테 저렇게 적대적인데 당연히 제가 가져올 수밖에 없었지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4개월에 걸쳐 협의이혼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는 위자료를 받아 친정어머니와 살림을 합쳤어요. 친정어머니가 애를 봐주시는 대신 제가 한 달에 얼마씩 돈을 드리기로 했고 지인의 소개로 곧바로 예전보다 조금 나은 조건의 직장으로 들어갈 수 있었지요. 하지만 제 인생에 생긴 변화만큼이나 저를 더 놀라게 한 건 바로 남편의 사업이 실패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회사라는 시스템이 다 갖춰진 상황에서도 영업을 못해서 허우적거리던 인간이 자기 사업이야 말로 얼굴에 철판 깔고 해야 되는 일인데 할 수 있었겠어요? 아무튼 남편이 사업을 싹 다 말아먹었다는 게 주말 부부에서 이혼한 부부로 변하고 1년 만에 들려온 소식이었네요. 사귀고 살대고 살던 정이 있어서 그런 소식을 들으니 가슴이 아플 줄 알았는데 막상 어머님한테 당한 폭언을 생각하니 그렇게 망한 걸로는 부족하다 싶어요. 휴. 그래도 이제는 제 딸과 친정어머니만 생각하면서 앞으로 다시 묵묵히 나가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분명히 언젠가 좋은 날이 올 테니까요.